자, 이 다시 십육 번 볼게요. 자, 절대값 로그 x 그래프랑 이제 일 차 함수랑 세 교점을 갖는다. 식을 갖는다. 교점의 좌표의 비율이 일 대 이 대 삼이다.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뭐 크게 어렵진 않은데 그려볼게요. 이렇게 이제 이렇게 돼 있고, 어, 로그 함수 절대값 그래프니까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위로 볼록으로 올라갑니다. 그죠? 이렇게 올라갔고, 어, 여기에 이렇게 해서 일 차 함수가 그려져 있죠. 교점 자체가 알파, 이 알파, 삼 알파 이렇게 돼 있는데, 알파가 돼 있는데 이게 일 차 함수기 때문에 지금 여기 보면 요 간격이 알파, 알파죠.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크기가 똑같다 이거죠. 그래서 요 파란색 두 점 보이시죠? 파란색 두 점의 중점이 요 점이다. 이렇게 중점을 이용해 볼게요. 그래서 요, 요 첫 번째 파란색 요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로그 알파죠. 절대값이 씌워져 있으니까 더하기, 자, 요 점이요. 요 점은 로그 삼 알파, 삼 알파 요거 이퀄, 요 점은 로그 이 알파죠. 로그 이 알파인데 요 녀석을 두 배 해야겠죠. 중점이니까. 그래서 로그 삼 알파에서 로그 알파를 빼야 되니까 좌변은 로그 삼이 되겠고, 자, 우변은 로그, 로그 이가 올라가니까 사 알파 제곱이 되겠죠. 그래서 알파 제곱이 사분의 삼이다. 이렇게. 그래서 알파는 이분의 루트 삼이다. 이렇게 쓰시면 되겠네요. 그쵸? 어렵지 않죠?